할렐루야. 예, 오늘 주보의 35주년 일꾼 세우기라는 그런 인쇄를 해서 제가 공지를 합니다. 잠깐 설명드리자면 행정 기준으로 명단들이 쭉 작성이 됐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우리 교회가 헌법의 바탕으로 세운 교회 내규로 우리가 연초 또한 당회를 통해서 이처럼 내규를 정해서 행정적인 명단입니다. 이 명단은 예비 명단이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젠 본인들이 생각할 때 내가 신앙의 기준에 맞게 이젠 애쓰겠다, 또 그렇게 하기를 결단한다, 또 그런 마음과 함께 기도하면서 정식으로 이제 후보로 우리가 정해질 텐데, 기도 중에 아직은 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그런 마음이 들면 부담 없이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정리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3월 16일에는 정확한 후보로 선정해서 그분들을 기도하면서 우리 교회가 세우고자 합니다. 장로님들은 우리가 필수 인원입니다. 2명 필수 인원으로 장로님이 세우고, 권사님, 또한 우리 안수 집사님, 우리가 헌법에 기초해서 공동의회 3분의 2 득표, 그래서 우리가 그 득표로 인해서 세우고자 합니다. 그래서 뭐 1차로 한 권사님들이 7분이 3분의 2 득표를 가졌다. 그럼 7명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튼 1차와 최종 2차까지 그럴 예정이니까요. 이 명단에 있는 분들은 기도하시고, 우리가 주중에 연락이 없다. 그러면 아, 본인이 원하는구나 해서 그냥 자동적으로 3월 16일 날 후보로 그냥 결정됩니다. 그런데 저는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하는 분은 기도 한 번 더 하고 저한테 문자나 전화를 해서 연락 주시면 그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안수 집사님은 1대1로 일단 기도 후에 저랑 면담하고 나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나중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 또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이해됐죠? <laughs> 네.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좋은 일꾼 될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어떤 그릇입니까? 이건 저한테도 얘기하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 성도들한테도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그릇입니까? 우리가 35주년 전에 일찍부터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쓰임에 합당한 일꾼들이 과연 누구일까?
이와 같은 주제 좀 나눠보면서 한 주간 기도하며 마음에 결정하고 또한 우리가 함께 무릎 꿇음을 통해서 스스로가 한번 또한 준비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특별히 행정기준은 물론 그냥 예비 후보지만 신앙의 기준에 우리가 걸맞는 모습으로 준비돼야 됩니다. 지금 있는 직분자들뿐 아니라 앞으로 세워야 될 일꾼들, 예배, 모든 예배, 공예배, 새벽 예배 우리가 함께 참석하는 예배자가 돼야 되겠고, 새 기도 생활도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무릎의 사람들이 돼야 되겠고, 또한 드림을 통해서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즐거움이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고, 또한 헌신 봉사를 통해서 교회에 우리가 봉사해야 되겠고, 사람 간의 성도 간의 관계 속에 코이노니아 피스메이커가 돼야 되겠고, 그런 여러 가지 우리가 제목을 가지고 좀 기도로 준비해서 지금 있는 직분자도 그렇고 중직들도 그렇고 앞으로 내가 정말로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분들은 기도하면서 스스로가 거룩하게 준비하면서 나아가야 될 겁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일꾼들로 세움받을 줄 믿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절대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간섭하심으로 세우는 일꾼인 줄 믿으시고, 교회의 모든 직분은 명예의 직분이 절대 아닙니다. 다 섬기는 직분이에요. 목회자도 섬기는 직분, 장로님들도 섬기는 직분, 안수집사님들도 권사님들도 모두 섬기는 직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하나님 안에 질서는 있지만은 이게 어떤 대우받기 위한 자리가 절대 아니란 거죠. 무조건 섬기는 직분임을 기억하시고 그 섬김의 영향력을 가지고 존경받는 거고 섬김의 영향력을 가지고 교회를 아름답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도로 잘 준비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의 그릇이 되지 못하면 깨트려 버리는 것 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고 우리가 좀 준비되어가는 그릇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떤 그릇이냐? 이런 제목으로 말씀하면서 하나님 나라 건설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그릇들이 되길 원합니다. 성경은 일꾼을 그릇에 비유하는데, 왜냐하면 열심히 귀한 것들을 담아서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수고하기 때문에 일꾼은 필요합니다. 교회마다 일꾼들이 풍성해야 됩니다. 부흥하는 교회는 보통 잘 세워가는 교회는 일꾼들이 전부가 아니죠. 사실상 통계학적으로, 목회학의 통계학적으로 보면 부흥하는 교회는 교회 한 10% 이상이 일하는 겁니다. 사실 그냥 그 얼굴이 그 얼굴이에요. 대형 교회도 사실 일하는 사람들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높아가야 돼요. 20%, 30%, 40%가 되면 그 교회는 왕성하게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이 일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10%가 아니라 20%, 30% 모든 사람이 함께 일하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구역장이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구역원의 열심을 통해서 구역장이 함께 합력할 선을 이루는 것이고, 중직들 물론 열심히 섬겨야 되지만 중직들뿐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하는 거고, 목회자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중직들이 함께 할 때 교회가 건강해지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 그릇들이 넘치는 교회, 그 교회가 어디입니까? 확실합니까? 그렇게 되기를 기도합시다. 자, 성경은 일꾼을 비유하는데 오늘 본문의 일꾼의 소속을 말씀합니다. 본문에 보니까 20절에 무슨 집이 나옵니까? 큰 집. 큰 집은 뭐냐? 바로 오이코스라는 원어를 쓰는데 넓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키고 좁게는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기 그릇은 하나님의 교회 일꾼들 얘기하는 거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어떤 일꾼이 귀한 일꾼인지 정확하게 간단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당신은 어떤 그릇입니까? 이와 같은 그릇이 돼야 됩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쓰이는 그릇이 돼야 돼요. 쓰이는 그릇. 오늘 보니까 20절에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에 쓰는 것도 있나니. 중요한 것은 쓰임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쓰는 것이란 말이 오늘 20절에 두 번 나오는데 어떤 것이 귀한 것이냐? 꼭 비싼 그릇만이 아니요, 쓰이는 그릇이 귀한 그릇인 줄 믿습니다. 아무리 귀해도 쓰이지 않는다면 그 그릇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흙으로 만든 질그릇이라도 주인이 열심히 쓴다면 그것은 가치가 있는 그릇이 됩니다. 반면 쓰지 않고 보관만 있는 그릇은 그릇의 용도가 아니죠. 나중에 보면 쓸모가 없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옷도 마찬가지요. 옷처럼 유행 많이 타는 건 없습니다. 아껴 입는다고 장롱에 걸어만 두었는데 나중에 보면 시대가 바뀌고 철이 바뀌고 또 유행이 바뀌면 그 옷 어떻게 됩니까? 그냥 재활용통에 넣어버리잖아요. 한 번도 입지도 않고. 아마 지금도 여러분들이 이제 봄을 맞아서 옷장을 열고 옷 정리하면 아유, 내가 왜 이렇게 옷을 많지 하고 버릴 게 다수일 겁니다. 왜요? 그냥 걸어놨기 때문에. 아낀다고 걸어만 놔도 옷은 옷이 아니게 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도 꼭 쓰임 받아야 됩니다. 우리 독립운동가 이승훈 선생님이 이런 말씀했습니다. 나는 민족을 위한 걸레가 되고 싶다. 민족의 더러움을 씻어주고 싶다라고 친히 자기를 무엇이라 표현합니까? 걸레라고 표현했습니다.
천한 걸레라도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면 그것은 귀한 것인 줄 믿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아, 저건 걸레야 하는데 하나님이 그 걸레를 사용하셔서 깨끗하게 하는 용도로 쓴다면 그 걸레는 훌륭한 걸레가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통령이 사람을 쓰면 그 사람은 그 순간부터 신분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쓰신다면 그 사람은 귀하게 쓰는 그릇이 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귀하게 쓰임받고 계십니까? 아니면 노는 그릇입니까? 아니면 보관 중인 그릇입니까? 아니면 구경만 하는 그릇입니까? 아니면 쨍그랑쨍그랑 부딪혀 소리만 내는 그릇입니까? 어떤 그릇입니까? 작은 일이든지 내가 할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하는 쓸모있는 그릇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쓰시는구나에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목회자인 저도 하나님이 쓰시니까 목회자로 여기에 있는 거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여러분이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니까 그 쓰임에 부르심을 받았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 쓰시고자 불렀는데 쓰이지 않는다면 이거는 정말로 값어치 없는 그릇이 되는 겁니다. 앞으로 세워질 우리 교회 일꾼들도 말로만 말로만 하는 헌신자가 아니라 묵묵히 헌신하는 모습에 하나님이 더욱더 쓰시는 좋은 그릇이 되시길 바랍니다. 직분에 대한 사모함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로 기도하면서 겸손하게 준비가 덜 됐다면 아직은 아닙니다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더욱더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쓰시기에 좋은 그릇으로 준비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비 후보를 왜 세웠나? 이거는 여러분 무릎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과 대화를 하시면서 그 주시는 마음에 따라서 함께 나가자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 좋은 그릇들로 꼭 세움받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요, 당신은 어떤 그릇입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깨끗한 그릇이 돼야 합니다. 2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 쓰시는 거예요. 오늘 임마누엘 찬양대의 제일 첫 번째 곡이 뭡니까? 하나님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다윗이 시편 51편에 눈물로 침상을 절도 회개했던 그 고백을 찬양으로 옮긴 거죠. 사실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탐함으로 말미암아 더러워진 자기를 하나님 깨끗하게 하옵소서. 다시금 나에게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고 정결한 마음 주옵시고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로 고백하면서 깨끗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 깨끗함으로 준비되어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거기에는 눈물과 거기에는 회개와 거기에는 자복과 거기에는 토해내는 그런 심정을 가지고 우리가 깨끗함으로 준비되어야 됩니다. 3월 주제처럼 향기나는 그리스도인이 뭘까요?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쏟아낼 때 그때 비로소 우리 안에 향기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뒤죽박죽했던 나의 신앙생활, 알면서도 행하지 못했던 나의 신앙생활, 예수님의 사랑, 사랑 외치건만 우리 삶의 모습에는 미움, 다툼, 시기, 질투로 가득했던 나의 모습, 이런 모습들 다 토해낼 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의 향기가 날리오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깨끗함으로 준비되어지는 좋은 그릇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깨끗함은 예수님의 보혈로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3월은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것, 내 안에 불평적인 것, 내 안에 의심적인 것, 내 안에 정죄와 비판과 판단하는 그런 교만함 다 모두 버리고 하나님 앞에 정결한 마음으로 깨끗하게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은 그 일꾼들을 세워주시고 그 일꾼들을 우리 옥포영광교회 좋은 일꾼으로 세움받아서 함께 지어져가는 그런 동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그릇이 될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쓰기에 합당하셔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이 쓰기에 합당하셔야 돼요. 그냥 내가 준비됐습니다, 하나님 됐지요가 아니라 내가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해 나가면서 쓰시겠죠. 모든 음식에는 그것을 담을 만한 합당한 그릇이 따로 있습니다. 밥그릇에 밥이 담겨야 되고 국그릇에 국이 담겨야 되고 간장 종재기에 간장이 담겨야 되지요. 여러분들 개밥그릇에 여러분의 밥을 주고 드십시오 하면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 우리 교회가 이제 점심 식사 시간이 되는데 더러운 그릇에 막 주면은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그릇이 깨끗하지 말고 쓸모없는 여러 가지 그릇들이 있는데 그걸 사용할까요? 아마 욕하면서 그럴 겁니다. 교회가 뭐 이러냐, 우리를 개같이 여기느냐, 뭐 그러겠죠.
쓰임에 합당하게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준비돼야 되는 겁니다. 내 소리 내는 것이 아니라, 내 기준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 고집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이것이 그릇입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40년 연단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그를 쓰셨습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 보면은 꼭 그 과정이 있습니다. 광야 과정을 통해서 그 자아를 꺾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거 봅니다. 야곱도 끝까지 끝까지 자아가 깨지지 않았을 때 여러분이 잘 아는 얍복강가에서 그 자아를 깨뜨려 버렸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환도뼈를 부러뜨려 버렸어요. 여전히 야곱은 자기의 뜻대로 자기 의지대로 그때까지 있었는데 환도뼈가 부러지면서 아, 나는 아니고 하나님뿐이구나 해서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는 기도를 한 겁니다. 거기서 쩔뚝쩔뚝거리는 야곱의 모습을 보고 시퍼렇게 칼을 갈았던 에서형이 어떻게 했습니까? 달려와서 부둥켜 안고 울면서 야곱과 목 놓아 울었습니다. 야곱의 자아가 깨지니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준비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세워주는 겁니다. 그 합당한 그릇은 기도요, 말씀이요, 예배입니다. 거룩한 것으로 준비되어질 때 하나님은 거룩한 것으로 쓰여지는 겁니다. 오늘 예비후보로 들어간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신의 이름들이 혹 있다면 기도로 준비하고 또한 신앙생활에 맞는 그 기준에 합당한 모습으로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내년 35주년에 좋은 일꾼들이 세워지길 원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기도하고 우리 중직들, 지금 중직이신 분들도 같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목회자들도 기도하고 해서 우리가 3월 16일 후보 확정하고 6월 마지막 주 공동의회를 통해서 투표하면서 좋은 일꾼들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늘 기도하시고 우리가 한 주간 또한 기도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알아서 귀한 일꾼의 반열에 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어떤 그릇입니까? 이 물음에 하나님 저는 이와 같은 그릇이 되길 원합니다라고 오늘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라는 찬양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이 시간에 기도로서 준비합시다.
기도하는 교회, 말씀이 서 있는 교회, 예배 드리는 교회, 우리 교회가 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베푸시는 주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의 부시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우리 한번 양손 높이 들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인도해 주옵소서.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의 주님 우리 함께 기도해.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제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사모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하나님 세우신 장로조 일꾼들이 주님 넘치길 원합니다.
무릎 꿇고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함께 기도해. 주님, 우리의 마음을 이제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녁 기도에 힘쓰는 교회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악취 풍기던 모든 것들 이제 몰아내게 하옵소서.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하늘문 열려주옵소서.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건강한 좋은 일꾼들 세움받는 교회, 우리 옥포영광교회 향기나는 교회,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의 임재하심 있는 교회, 이 나라가 진정으로 하늘문이 열리는 나라, 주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나라, 악한 악한 사상이 물러가는 나라, 주님의 임재하심을 통하여 기도하는 나라, 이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주여 세 번을 잊고 2, 3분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간절하게 기도하세요. 뜨겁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진정으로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일꾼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진정으로 건강한 일꾼 되길 원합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 세워주옵소서. 온전히 주님의 일꾼을 삼아주시옵시고 이 교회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교회를 세움받기 원하며 아버지 건강하고 좋은 일꾼들 세우기 원합니다. 하나님, 무릎 꿇고 기도를 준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진정으로 주님 아버지 주님이 세워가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안에 악취가 있다면 물러가게 도와주시고 이제 3월에 향기나는 그리스도를 부족함 없기를 원하며 주여 주님을 섬겨 나가는 건강한 아버지 우리 성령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해 주옵소서. 우리나라 복음의 나라, 건강한 나라, 건전한 나라, 거룩한 나라를 원합니다. 악한 악한 세상 하나님을 외면하는 모든 것들이 물러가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되기 원하며 주님 진정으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만을 섬기며 아버지만을 의지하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찬양으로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나 주님만을 섬기리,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3월 첫 주일을 예배로 채워가며 오늘 하루를 준비시켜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제 향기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바쁘고 분주한 삶의 현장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의 형상이 아버지 오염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졌던 우리의 모습을 주여 용서하여 주옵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예수 안에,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살아가는 향기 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는 우리 귀한 직분자들, 향기 나는 교회로 만들고자 먼저 밀알로 썩어갈 수 있도록 결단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세우신 중직들, 또 모든 직분자들마다 무릎 꿇고 기도로서 준비하는 우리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특별히 35주년을 아버지 기억하며 아버지 이제 세우고자 하는 일꾼들의 아버지 예비 명단을 하나님 기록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하며 준비함으로 아버지가 세우고자 하는 아버지 귀한 후보들이 확정되고 아버지 그런 말미암아 좋은 일꾼들, 건강한 일꾼들이 세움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3월 새로운 달을 맞이하며 하나님 건강과 공급하시는 지혜와 힘과 능력을 주시사 환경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충만하심이 오늘 주님 앞에 예배 가운데 결단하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좋은 일꾼들이 세워지고자 하는 갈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교회 위에와 이제 한 주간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의 삶의 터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끌어 주시오.